나 이거 한 번도 안 걸렸어.
이거 한 20분 지나간다던데.
살짝 걸린 적은 있어. 뒷공문이. 아, 뭐 석탄이나 뭐 이런 거 같은 거.
예, 짐칸이에요.
어, 그런 거 나는 세봐.
화물 열차.
어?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
한 50개쯤에 중간에 하나 또 있더라고.
일곱 개, 여덟 개, 열 개.
끄는.
존나기네. 이래서 사고가 난다는데.
아, 얘네는 맞아. 고속철도가 없더만. 미국은.
어, 나 그거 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.
이 땅덩어리가 넓어서 고속철도를 왜 까냐 그러더만.
아까 그 이유를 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.
비행기 타고 다니면 되지.
어,
그럴 말도 하지. 씨발 돈이 얼마야 이거 깔라면.
다 길긴 기네.
그래도 야 앞에 걸려서 다행이다 야. 저 뒤에 걸렸으면 씨.
아, 뒤에가 있어요? 앞 뒤가 있어요?
아니 차 뒤.
아,
저기 존나 밀려있을 거 아니야 씨.
아, 아, 아. <laughs> 열차 앞줄. 보는 맛이라도 있지, 여긴. 야, 길긴 기네.
아 이제 목표치가 다 가는구나 경태야.
중간에 그 하나 더 있다니까요? 운전 그거 있잖아. 끌고 가는 거. 그러고 나서 또 그만큼 또 가.
아직 중간도 안 온 거네요, 그럼?
10분 15분 걸린다 그러더만.
예.
와, 씨. 너무한다, 이거.
아 이거 익종이가 사준 신발인데 한 3월 달에나 들어갔으면 좋겠다 씨. 가게 되면.
야, 스페인도 물가 비싸지 않냐? 그 유럽에서 나름 잘 사는 나라가 프랑스, 영국, 스페인 뭐 이런 애들 아니야?
그렇죠.
씨발.
스페인이 우리나라만큼 살걸요?
그러면은 씨발 가나 마난데? 물가 비싼 나라는?
뭐 스페인, 이태리, 얘 딱 얘네들 선이죠 뭐. 아 근데 걔네들은 웃긴 게 옛날에 무슨 막 여기저기서 막 수탈을 많이 했잖아요, 걔네. 식민지라 그래야 되나? 근데 그런 애들이 지금 우리나라보다 못 산다는 게.
가리가리 헝가리 가는 거 아니냐?
가리가리 헝가리도 좋지요.
동남아나 갔으면 좋겠다. 씨발. 몽골 이런 데 갔으면 좋겠다. 아시아권이나 가서. 아, 1년짜리.
<laughs> 준내기네. 4분 지났는데.
아, 씨발 한 30초에서 1분만 빨리 갔어도 벗어나는 거 아니었어? 아, 길긴 기네. 여기 이제 또 있나 보네. 이제 절반 온 거 아니야, 그러면?
예.
아, 길긴 기네.
그렇죠. 여기 하나 중간에 있잖아.
길긴 기네. 힘이 딸려서 중간에 하나 더 있나 보다.
예.
근데 얘네는 뭘로 가는 거지? 얘네 석유로 가는 거야? 아니, 그러니까 석탄차는 아닐 거 아니에요, 이게. 그잖아. 기름으로 가는 건가? 기름 오지게 먹겠는데? 기름으로 가면?
지대로 걸렸는데.
이런 건 연비가 얼마나 나올까?
이종이 꿀잠 당했는데.
징하게도 가네, 진짜.
어, 끝났다. 8분짜리네.
딱 6시 요때쯤에 딱 걸리더라고.
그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정규 운행이니까.